오늘 여러분들과 메타버스라고 하는 것이 사실 관광산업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과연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야? 라는 질문이 아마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말 이게 나에게 기회인지 위협인지 아니면 그냥 우리가 지나쳐 지나가면 그만인 것인지 그런 어, 생각들, 고민들을 함께하는 시간을 제가 함께 좀 만들어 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릴 이야기는 메타버스라고 불리는 저 트렌드가 과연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것과 더불어서 제가 그 결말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메타버스라는 상상력이 만드는 미래. 그 얘기는 결국 무엇인가를 만들어 낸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현업에서 아마도 관광이라든가 뭐 이런 산업에서 오랫동안 종사하시면서 이런 디지털 기술이 뭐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어라고 아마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라도 한번 오늘 이제 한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어, 이걸 가져다가 나는 뭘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게 만약 정말 우리 삶 속에 들어오면 어떤 일이 생길까? 이런 상상들을 저랑 함께 해나가는 시간으로 어, 가져보겠습니다. 어, 메타버스라고 불리는 것, 뭐 정의 다 알고 계시죠? 사실 정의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정의를 안들, 그게 뭐 메타버스를 내가 잘 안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사실 좀 어려운데 제가 요거 하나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느 날 갑자기 메타버스 열풍이 막 불기 시작했던 거는 기억나시죠? 어느 날 갑자기. 그게 왜 그랬을까라고 질문을 해보면 사실 코로나 때문입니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여러분들 아마 굉장히 많이 타격을 입으셨을 거고, 그로 인해서 예전에 정상적으로 어, 운영이 되고 뭔가 했던 것들이 다 불가능해지고 무엇인가 이동과 여행의 자유마저 막 박탈되는 그런 시기를 겪었을 텐데요. 그때 어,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했던 방식이 비대면화, 그죠? 줌으로 어, 미팅을 하고 줌으로 수업을 듣고 직접 가지 않고 그냥 온라인으로 모든 일들을 했던 그런 일들이 우리가 비대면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비대면 라이프 스타일이 어느 날 갑자기 너무 빠르게 우리 옆으로 와버렸어요. 그죠? 그리고 그 비대면 라이프 스타일을 어, 상징할 수 있는 사실 가장 대표적인 단어가 메타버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라는 단어가 예전부터 있었는데 작년에 갑자기 푹 엄청나게 떴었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어, 이 메타버스를 어, 야, 뭐 나한테는 필요도 없는데 왜 이렇게 이게 핫해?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아마 시간이 지났을 텐데, 놀랍게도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훨씬 더 많은 의미가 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훨씬 더 많은 기술들이 있어요. 단순히 제페토 뭐 이런 것만 메타버스가 아니고요. 정말 많은 것들이 메타버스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메타버스를 현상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현상. 근데 그 현상은 뭐냐? 지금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기술 변화, 사회 변화를 다 포괄하는 현상. 그래서 그 현상 속에 많은 것들이 이미 바뀌고 있고, 그러면 그 바뀌는 곳에서 우리, 우리가 지금 일하고 있는 관광산업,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곳은 어떻게 바뀌고 있을까? 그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인크래프트가 메타버스라는 얘기를 할 때 항상 대표적인 애플리케이션으로 소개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광활한 디지털로 만든 세상에 블록 같은 아바타로 들어가서 블록으로 뭐든 다 만들 수 있는 세상이고, 우리 아이들이 그걸, 그런 걸 너무 좋아해서 이 안에서 만들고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제가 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원래 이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만들었을 때 어디에서 영감을 얻었는가라는 질문을 한다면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레고 블록으로부터. 현실 세계에 있는 레고가 영감을 줘서 디지털의 레고를 만들었는데 인기가 엄청나게 많아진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이 생겼냐? 오히려 디지털 공간 안에 만들어진 레고인 마인크래프트가 사람들한테 더 인기가 있고 더 영향력이 커져, 커져버린 거예요. 최근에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 레고가 마인크래프트 테마로 이제 레고를 만들어 팔고 있어요. 닮아가고 있는 거죠. 서로 영향을 주면서. 이런 일들이 지금 어, 굉장히 많은 산업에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최근 레고가 히든 사이드라고 하는 새로운 블록을 만들어 팔기 시작을 했습니다. 보신 분 혹시 계신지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생긴 블록인데 조립을 하면, 레고 블록은 원래 조립하면 끝 이래야 되는데 얘는 조립을 하면 끝이 아니고 조립한 다음에 스마트폰을 꺼내서 카메라로 딱 비추는 순간 내가 만든 성이 살아나요. 거기 막 유령들이 막 내가 만든 성에서 날아다니기 시작하고, 내가 만든 자동차가 막 경주를 하기 시작하고, 나는 헌터가 돼서 유령을 막 사냥하고 하러 다니고, 그러니까 새로운 게임의 세계로 변신을 하는 거죠. 이런 블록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없으실 거예요. 되게 비싸요. 게다가 저거 몇 피스 되지도 않는데 막 몇만 원씩 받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이 질문을 하고 싶어서예요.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레고 히든 사이드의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레고 히든 사이드에서 어디까지가 현실 세계이고 어디까지가 가상 세계인가요? 라는 질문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어디까지가 현실이고 어디가 가장 가상인지 구분이 되시나요? 어디가 현실이고 어디가 가상인지 경계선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시는 분 계신가요? 저기가 가상이고 저기가 현실이지 구분 난 된다. 아마 어? 가만있어 봐. 어, 저게 다 현실인 것 같은데 내 눈앞에 보이는 게 현실인가? <laughs> 저 스크린 안에 보이는 게 가상인가? 어, 저 뒤에 있는 내가 만든 블록은 현실인가? 뭔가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명확하지 않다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모호하죠. 그죠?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드리고 싶은 메타버스라고 불리우는 것의 본질이 바로 이겁니다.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흐려지고 무너지는 현상. 그러니까 현실과 가상에 예전에는 경계가 명확하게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메타버스라고 불리우는 곳에 가면 가까이 가면 갈수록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사라진다. 어? 그게 무슨 의미인데? 제가 이제 계속 많은 사례들을 보여드릴 텐데 그걸 보시면 아, 이렇게 사라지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들이 드실 것 같아요. 어쨌건 중요한 건 이겁니다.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사라지고 무너지면서 그 사이에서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가치, 새로운 비즈니스들이 만들어지는 일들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십 년간 메타버스라고 하는 이 현상을 계속 관찰하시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걸 보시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에게는 이제 어떤 의미냐? 내 눈앞에 보이는 세상과 실제 존재하는 세상이 어떻게 된다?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내 눈앞에 보이는데 그게 실제 존재하는 세상이 아닌 거예요. 왜? 가상의 세계니까. 그래서 실제 존재하는 세상과 내 눈앞에 보이는 세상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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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지는 그런 미래가 우리에게 지금 오고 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 계신 분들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아까 말씀드린 여러분 자녀들, 마인크래프트를 사랑하는 여러분들 자녀들, 로블록스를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들 자녀들, 또는 어, 앞으로 미래 우리가 우리의 고객이 될 십 대들, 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들은 놀랍게도 내 눈앞에 보이는 세상은 그냥 다 실제 존재하는 세상이라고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 뭔가 우리랑 다르죠. 우리는 실제 존, 요 책상이 있습니다. 그럼 책상은 실제 존재하는 세상이지만 가상으로 저기다가 레고 히든 사이드를 비추면 그거는 가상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저기에 레고 히든 사이드가 막 가상의 유령들이 날아다니면 그게 그냥 현실인 거예요. 왜 그러냐? 이 아이들을 우리가 메타버스 네이티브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이 아이들을 제가 그냥 C세대, 코로나 세대라고도 한번 불러볼게요. 그 이유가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졌을 때 유치원을 처음 가는 아이들, 초등학교를 처음 가는 아이들 어떻게 했죠? 갔나요? 못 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학교를 가는 대신에 줌을 켜고 수업을 들었고 친구를 만났고 선생님을 만났어요. 친구들을 만나서 놀아야 되는데 못 놀아요. 밖에 못 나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죠? 놀이터 못 가니까 로블록스 켜놓고 제페토 켜놓고 어, 마인크래프트 켜놓고 친구들이랑 디지털 메타버스 공간에서 놀았던 거예요. 가족들과 여행을 가야 되는데 못 가요. 비행기도 안 떠요. 그러니까 유튜브 켜놓고 대리만족하고 넷플릭스 켜놓고 대리만족하고. 그 아이들은 그 시대에 무슨 경험을 한 것인가 라고 하면 오프라인 또는 현실 세계보다 온라인 또는 가상 세계를 더 많이 경험을 했고요. 그게 그들의 삶에 있어서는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어린 시절의 경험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앞으로도 어떻게 생각할까요? 온라인이 오프라인만큼이나 중요하고 그리고 어, 가상 세계가 실제 세계만큼 중요하고 더 나아가서는 어떤 거냐? 그들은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구분하는 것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우리야 구분하죠. 왜? 우리는 온라인이 없었던 시절을 살았으니까. 인터넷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이 없었던 시절과 지금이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바뀌었구나 얘기하지만 원래부터 있던 아이들은 차이가 없어요. 왜? 원래부터 우리는 공기, 숨을 쉬잖아요. 여기 공기가 있고 산소가 있으니까 숨을 쉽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숨을 쉬지, 야 여기 공기, 조, 뭐 산소 이십 퍼센트, 뭐 질소 칠십 퍼센트 이러면서 숨을 쉬지 않죠. 그 얘기는 늘 있던 것들과 새로 등장하는 것들 사이의 인식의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 중에 하나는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관광 여행 산업도 지금이야, 지금이야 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겠지만 이 메타버스 세대들이 돈을 많이 벌고 주, 경제 주도권을 쥐게 되는 십 년 후, 십오 년 후에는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메타버스 이거 유-, 일시적 유행입니다. 이거 버블이에요. 이거 저기 마케팅 용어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제가 그분들께 이제 기술, 저는 이제 기술 전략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를 어, 좀 쉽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지금 전 세계 인구의 육십 퍼센트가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인터넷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구십이 점 팔 퍼센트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인터넷과 늘 연결된 삶을 살고 있어요. 이 방에 계신 여러분들은 백 퍼센트, 그렇죠? 스마트폰 다 쓰시죠? 인터넷에 항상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을 우리는 지금 책상 위에, 핸드백 위에, 내 손바닥 위에 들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지금 늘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메타버스의 첫 번째 조건 때문인데요. 메타버스는 인터넷과 연결되어 만들어진 세상이에요. 인터넷이 없다면 메타, 메타버스가 존재할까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전 세계 인구의 과반 이상이 인터넷과 늘 연결되어 있대요. 그 얘기는 뭐죠? 언제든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들이 메타버스의 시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메타버스의 유저가 될 수 있는 거죠. 아직 우리에겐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어요. 다만 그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빨라졌죠. 그 이유가 이천이십 년 일월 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천십구 년 뭐 십이월쯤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이제 본인에게 질문을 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사람들이 학교를 가지 않고 줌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다라고 믿었던 분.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에 회사를 가지 않고 재택근무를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다라고 <laughs> 믿었던 분. 출장을 가지 않아도 어, 업무를 볼 수 있고 여행을 가지 않아도 괜-, 가능, 뭔가 이렇게 가능하다. 뭐 이런 거를 믿었던 분 계세요? 아마 믿었던 분도 안 계셨을 거고 예측했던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죠? 코로나가 터지니까 우리는 강제로 줌을 쓰게 됐고 가지 못하니까 줌으로 미팅을 했고 줌으로 수업을 들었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익숙해졌잖아요. 드디어. 그래서 아, 이게 되는구나. 어, 이렇게 하니까 더 좋은 것도 있네. 어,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지금은 줌으로 하면 너무 비-, 에, 비용도 싸게 드네. 이런 경험을 이 년 동안 여러분들이 하셨어요.
하시고 났더니 지금 아마 여러, 여기 계신 분들이 디지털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막 디지털을 사랑하는 분이 아니래도 아마 줌으로 뭔가를 하시는 일들이 한 달에 몇 번씩 있으실 거예요. 그죠? 그거는 누가 만든 변화죠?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강제화시킨 변화예요. 그러니까 그런 계기가 있었으니까 모두가 비대면이라고 하는 걸 익숙하게 받아들여요. 어떤 일이 앞으로 또 일어날까 모릅니다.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이런 메타버스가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하게 다가오는 시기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아무도 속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음, 이런 변화가 달갑지 않더라도 호기심을 가지고 이런 변화가 시간 문제일 수 있겠구나. 오게 되면 나는 뭘 준비할까? 이제 그런 고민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컴퓨터 성능의 발전이에요. 컴퓨터가 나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중에 특히 지피유, 그래픽 카드에 들어가는 칩인데요. 이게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근데 좋아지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픽 카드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 컴퓨터 화면에 보여지는 영상, 컴퓨터 화면에 보여지는 사진 이런 거를 처리해 주는 게 그래픽 카드예요. 이게 좋아야지 화면이 더 잘 나오겠죠. 만약에 여러분 집에 포케이 티비가 있고 풀에이치디 티비가 있다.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거의 그래픽 카드가 더 좋을까요? 당연히 포케이 티비의 그래픽 카드가 훨씬 더 좋아야 돼요. 왜? 처리해야 될 영상 데이터 양이 네 배가 뭐 더 많거든요. 그래서 어, 고해상도로 갈수록 더 좋은 성능의 디스플레이로 갈수록 우리는 좋은 그래픽 카드가 필요하는데요. 이 그래픽 카드가 이천십 년대에 놀랍게도 음, 갑자기 발전합니다. 그 발전한 이유가 일, 비트코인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비트코인 다 아시죠? 비트코인이라고 불리는 게 우리가 블록체인이라고 들었는데 이천십 년 중반에 비트코인 막 열풍이 불 때 여러분들이 들었던 단어 중에 하나가 채굴이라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채굴. 채굴은 뭐냐? 진짜 금광에서 비트코인을 캐는 걸까요? 그게 아니고 컴퓨터로 블록체인 알고리즘을 처리하는 거를 채굴이라고 한 거예요. 처리가 끝나면 그거에 대한 인센티브로 비트코인이 탁 나오는 거죠. 마치 채굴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 컴퓨터로 블록체인 알고리즘을 처리한다라는 의미가 뭐냐면 지피유로 블록체인 알고리즘을 계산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지피유가 좋아야지 채굴이 잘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 채굴장에 다 무슨 일이 있었죠? 그래픽카드 매점에서 그래픽카드 막 사가지고 그래픽카드 막 그 열 개씩 박은 컴퓨터로 채굴장을 만들어서 그들이 비트코인을 열심히 채굴을 해왔고요. 그래서 그래픽카드가 그동안 품귀 현상이었어요. 전 세계에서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회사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에이엠디라는 회사랑 엔비디아라는 회사. 이 두 회사가 십 년 전과 지금 주가가 얼마가 차이 나시는지 한번 여러분 찾아보세요. 깜짝 놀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지피유가 그들의 주가를 견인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알파고와 이세돌의 바둑 경기, 알파고가 이세돌을 사 대 일로 이겼던 경기 기억하시나요? 그때 알파고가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였는데요. 이 알파고 같이 딥러닝이라고 불리우는 인공지능 학습을 하던 이런 소프트웨어가 사실 뭐가 있어야지 동작을 하냐면 바로 지피유가 있어야 동작을 했어요. 지피유가 병렬 처리를 해주는 그런 기술인데요. 그 덕분에 인공지능도 엄청나게 발전을 하죠. 인공지능, 블록체인 다 지금 이십일 세기에 가장 주목받는 기술들입니다. 그 기술들의 발전과 누가 지금 함께하고 있냐면 지피유, 그래픽카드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메타버스에서는 그럼 얘네가 왜 중요한데? 라는 질문이 생기실 거예요. 메타버스의 두 번째 조건 때문인데요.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우리 눈앞에 진짜 보여지고 시각화되는 세상이에요. 우리 눈앞에 보이는 세상. 제페토 눈앞에 보이죠. 로블록스 보이죠. 그러니까 뭔가 보이는 세상이 어, 메타버스다라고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진짜처럼 보이려면 그래픽카드가 좋아야 될까요? 좋지 않아도 될까요? 좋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더 진짜처럼 보이고 진짜 사람처럼 막 정교하게 보이려면 그래픽카드는 앞으로 더 좋아져야 됩니다. 그런데 더 좋아지겠죠. 왜? 지금 십 년 동안 천 배 좋아졌거든요. 천 배. 그러니까 앞으로 또 십 년 동안 천 배가 좋아지면 그러면 이제 백만 배가 좋아지는 거야. 백만 배. 백만 배가 좋아진다라는 게 잘 와닿지 않으실 텐데 십 년 뒤에 진짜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없을 만큼 정교한 가상인간이 내 눈앞에 보일 수도 있는 세상이 온다라는 거예요. 과연 그게 이제 언제 오느냐의 시간 문제일 뿐이죠. 그래서 메타버스가 이렇게 이런 기술 덕분에 지금 발전하고 있고요. 덕분에 그 여러분들 그 메타라고 사명을 바꾼 페이스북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다 아시죠? 그 회사가 이천이십 년 시월에 가상현실 헤드셋 오큘러스 퀘스트 투라고 하는 제품을 출시를 합니다. 혹시 요거 직접 체험해 보시거나 경험해 보신 분 계신가요? 네, 없으실 거라고 <laughs> 생각은 했습니다만, 네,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꼭 체험을 해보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이걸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 바로 여기에 저 지피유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가상현실이다라고 하면 진짜처럼 보이는 세상을 가상현실이라고 얘기하는데, 쟤는 이렇게 머리에 뒤집어 쓰는 헤드셋이에요. 딱 뒤집어 쓰면 내가 컴퓨터가 만든 세상 안으로 딱 들어가는 거예요. 내 눈앞에, 내 눈앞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내가 속, 지금 들어가 있는 공간 자체가 전부 디스플레이로 바뀌어 버려요. 그래서 마치 내가 다른 곳에 있는 것처럼 막 이런 느낌이 드는 게 만드는 게 바로 가상현실인데요. 저 가상현실 헤드셋이 이천이십 년 시월에 나왔는데 일 년 육 개월 만에 지금 천오백만 대가 팔렸어요. 천오백만 대가 어떤 숫자인지 잘 와닿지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천오백만 대면 음, 얼리 어답터들이 사용하는 시장의 크기를 넘어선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드디어 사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천오백만 대면 저기 저 천오백만 대를 파는 사간 고객들을, 유저들을 대상으로 내가 뭔가 게임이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도 그것만 가지고도 돈을 벌 수 있는 임계점을 넘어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많은 게임들, 엄청나게 많은 영상들, 엄청나게 많은 애플리케이션들이 저 가상현실 헤드셋 안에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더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쓰게 되겠죠. 천오백만 명이 삼천만 명, 오천만 명, 일억쯤 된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은 저거를 체험해보지 않고 한 번도 본 적도 없으시겠지만 만약에 이제 주변 안에서 한 일억 명 정도가 쓰고 있으면 여러분들 반드시 눈에 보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을 드릴 수 있어요. 그때 가서 보이는 것과 여러분들이 남들이 아직 안 보일 때 여러분들이 강제로 보이게 만드는 것과 어떤 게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들은 관광 여행에 관심이 많으시겠지만 이런 메타버스 기술들은 관광 여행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산업의 영향에, 영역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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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광 여행을 떠나서 뭐 레저, 취미, 부동산, 미디어, 엔터, 컨텐츠, 그 다음에 스포츠, 의료, 디지털, 헬스케어, 모빌리티, 건축, 예술 등등등등 정말 인터넷이 적용이 돼 있는 분야라면 다 메타버스도 적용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저 메타버스라고 부르는 것들이 정말 필요한가? 저게 정말 필요할까 나한테? 뭐 나한테도 필요해야 되겠지만 고객에게 필요하고 우리 자녀에게 필요하고 뭐 필요해야 되겠죠. 정말 필요한가? 그것에 대한 첫 번째 질문. 두 번째는 필요하다면 이제 필요한가를 넘어서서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위협이 되는가? 아까 제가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관광이나 여행 산업에 저게 위협이 되는 요소가 있는, 있을까? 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못 나오게 막아야 되나? 데모해야 되나? <laughs> 뭐 이런 질문이 있겠죠. 세 번째 질문. 반대로 저걸 활용하면 정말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가? 기회가 정말 될까? 저거, 저거 기회로 삼아서 세, 세계 최초의 뭐 메타버스 여행사가 한번 내가 만들어 볼까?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 지금부터 보는 것들이 위협이, 위협으로 보일 수도 있고 기회로 보일 수도 있고 필요한 거가 될 수도 있고 필요 없는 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메타버스 기술들, 가상현실, 증강현실 이런 거 보시면 재미도 있지만 섬뜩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저런 기술들은 음, 우리의 목적은 아니에요. 우리의 목적은 뭐냐면 저 기술들을 활용해서, 저 도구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어떤 가치를 만들까, 우리 고객들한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이거를 잘 알아야 될까요? 몰라도 될까요? 활용하려면 잘 알아야, 되, 알아야 되겠죠. 스마트폰 잘 쓰는 사람과 못 쓰는 사람이 잘 못 쓰는 사람과 어떤 차이가 있죠?
스마트폰을 활용을 잘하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같은 시간 안에 업무 더 많이 할 수 있고, 이거 가지고 막 고객 응대도 할 수 있고, 막 예약 확인도 할 수 있고, 결제도 할 수 있고, 직원들한테 막 뭐 direction 줄 수도 있고. 근데 스마트폰 못 쓰는 사람들은 전화 가지고 한번 해야 되니까 확도 안 되고, 뭐 한 명 통화하면 한 시간 막 가버리고. 그러니까 무엇인가 새로운 기술이 존재할 때 그걸 내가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거는 지금 현재의 세상에서는 힘입니다. 힘. 우리에게 능력이기도 하고요. 메타버스도 그런 새로운 기술로서 여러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고 능력이 될 수 있는 그런 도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 이제 오늘 마지막 과정이고 이제 교육은 끝나지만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호기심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여러 가지 것들 뭐 좀 만들어 보시고 실험해 보시고 경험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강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